안녕하세요, 오지조입니다. 여러분들 쿠폰 챙겨가시고 있나요? 이거 진짜 나혼렙 안 하시면 모르는데 매일매일 선물 뽑기 100% 뽑기, 무기뽑 5뽑, 커스텀 1뽑, 똘 가루까지 20% 할인권까지 뽑기 뽑기 매일 한 번 하면 됩니다. 이게 대상 받고 시작했는데 저도 몰랐거든요. 11월 11일까지 매일매일 뽑기 눌러가지고 가져가십시오. 25,000원 나있다. 개꿀따. 놓치신 분들 은근히 많을 것 같아서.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아티팩트 요거 쪼가리 있죠? 이거 다 하고 있죠? 이거 다 하는데 특히나 이거 성진우 무기 레벨업, 헌터 무기 1렙, 이거 3회 진행 요거 해야 됩니다. 요것도 하고 웬만하면은 아티팩트 15강도 하는 게 좋아요. 웬만하면. 너무 없으신 분들은 안 해도 되는데 요거 두 개는 무조건 해야 됩니다. 거의 빠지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냥 이거 들어가가지고 무기잖아요. 3회기 때문에 헌터 무기는 요런 거 있죠. 요런 거 이제 한 방에 3업 하지 말고 1업씩 이런 식으로 3번 진행하면 됩니다. 그리고 성진우 무기도 올릴 거 없으시면은 그냥 아무거나 있죠. 아무거나 들어가가지고 한 개 레벨업 하는 거는 스킬 얼마 안 들어가거든요. 그건 두 개 들어가잖아요. 아무거나 가가지고 2로 만들면 돼요. 한 개씩. 그러면은 다 챙길 수 있습니다. 맞아요. 저거 한 번에 3업 하면 안 됩니다. 3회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거 챙겨가야지 두 장 다 만들 수 있어요. 이거 200개라 가지고 조금 만약에 짜치면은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꼭 두 번은 교환하셔가지고 아티팩트 요거 편 만들었으니까 보고 참고해서 졸업템 만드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후원 등록 잊지 마시고 꼭 등록하신 다음에 시즌5에도 오지조 쿠폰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래 링크 보시면은 블로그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 블로그 보시면 이제 신규 뉴비분들이 많아가지고 아티팩트 뭐 제작, 특히 이거 보세요. 아티팩트랑 코어 모든 헌터들 다 정리해 놓은 영상, 그 다음에 헌터 티어표, 그 다음에 요거는 무소과금들이 뽑아야 되는 순서, 이런 식으로 좀 알짜배기들만 정리해 놓은 거거든요. 이 블로그 확인하시고요. 추가로 이제 오지조 길드가 4군까지 있습니다. 1군부터 4군까지. 1군 조건들 적혀있죠. 이런 식으로 적혀 있는데 여기 각자 부길마나 길마들의 연락처들입니다. 4군까지 있으니까 보시고 맞는 조건들. 3, 4군은 투력 40만, 30만이기 때문에 그렇게 투력을 안 보고요. 여기는 이제 길드 레이드 얼마나 치는 거에 따라서 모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길드 들어가셔가지고 뉴비분들도 길드를 들어가야 돼요. 교환하실 거 초대장, 악마왕의 창 조각, 용해제 교환하시면 되겠습니다. 무기 뽑기까지는 솔직히 안 가져가도 크게 상관은 없는데 일단은 밑에 거가 우선순위다. 여유되면 이제 그림자도 하나 가져가면 좋습니다. 버프는 개인적으로 후반이시면은 요거 골드 100점 요것도 괜찮아요. 끝!
너희들은 약하다. 너희들의 왕은 누구냐? 날 불렀나?